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그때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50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지금 우리가 묵상하는 역대기의 기록은요, 열왕기서와는 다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열왕기서는요, 다윗 왕조를 기록할 때 공과 과를 다 기록해요. 숨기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역대기는 다윗 혈통의 정통성을 변호하면서 업적을 주로 기록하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역대기에 기록된 솔로몬은 주로 업적과 전성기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요, 솔로몬의 영적 전성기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 전성기 시절, 신실했던 시절의 솔로몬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까? 무엇이 그의 신실함을 지탱했을까? 이걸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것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뭔가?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지켰던 제사와 절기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죠. 일단 솔로몬은 제사를 드릴 때 매 주일마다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가 있었고 매 달마다 찾아가서 드리는 특별 예물과 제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매년 세 가지 중요한 절기를 지켰는데 그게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절기는요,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일단 무교절은요, 일주일 동안 지키는 절기인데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당했던 고통을 기억하고 그들의 구원이 얼마나 급하게 이루어졌는지를 기억하기 위해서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굉장히 맛이 없는 빵을 일주일 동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일주일 동안 노예나 먹는 생 밀가루 맛이 나는 빵을 먹으면서 노예 상태로 살았던 조상들의 고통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맛없는 음식을 일주일 동안 먹고 나면 맥추절에 해당하는 칠칠절을 기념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봄에 자라는 작물을 거두고 정확히 7주 후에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먹는 식물이 얼마나 맛있냐면요, 막 추수한 햇곡식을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맛없는 무교병을 먹다가 구원을 받은 후에 너무 맛있는 햇곡식을 먹으면서 또 그 감사가 얼마나 깊었겠어요. 너무 좋죠. 그러니까 무교절은 조상들의 고통과 비천함을 기억하는 절기라면 이 칠칠절은요, 이스라엘에게 주신 풍요와 감사를 기억하는 너무나 귀한 축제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초막절인데 이때가 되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 밖을 나와서 맨 땅에 텐트를 칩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집이 아닌 텐트에서 캠핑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절기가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를 나와서 광야를 걷는 동안 텐트에서 지냈던 40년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기를 지내다 보면 이스라엘의 구속사를 다 체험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솔로몬은요, 매주 드리는 제사, 그리고 매달 드리는 제사, 또 매년 지키는 세 가지의 절기를 지켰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스라엘에 이런 절기가 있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솔로몬의 전성기에서 주목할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솔로몬이 이 제사와 절기들을요, 13절 말씀처럼 모세의 명령을 따라 토시 하나 바꾸지 않고 무한 반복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절기를. 이걸 요즘 말로 하면 루틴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굉장히 지루해지고 권태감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가장 힘들어하는 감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루함과 권태감이에요. 여러분, 만약 어떤 사람이 미치도록 사랑했던 사람과 결혼하고 평생 꿈꾸던 그 일을 하게 됐어도 여러분 똑같은 사람을 무한정 계속 만나고 똑같은 일을 계속하면요, 반드시 지루함과 권태감이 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 감정이 괴로워서 변화를 시도하는데 문제는요, 이 제사와 절기는 변화를 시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 직접 계시를 받았던 모세의 명령이고 14절 말씀처럼 선왕인 다윗의 명령이기 때문에 권태감이 왔다고 지루하다고 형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대단한 솔로몬이라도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구원의 감격과 즐거움이 무뎌지면서 굉장히 무서운 권태감이 찾아오거든요. 여러분, 어떤 첫사랑의 감격을 느꼈더라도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누구든지 권태감이 찾아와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 그래도 솔로몬은 똑같은 행위를 매주, 매달, 그리고 1년에 3번씩 무한 반복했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그런데 이 권태감을 이겨내고 본질을 무한 반복하는 이 루틴이 바로 솔로몬이 누렸던 전성기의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글을 읽다가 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어느 분야에서 전문성을 획득한 사람들은 반드시 한 가지 일을 1만 시간 무한 반복하는 루틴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똑같은 시간에 무한 반복하면서 그게 날마다 새롭고 즐거워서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인간은 없습니다. 인간은 별인생이 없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공평하게 무서운 권태감과 지루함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분야에서 전문가 혹은 성공했다는 말을 듣는 이유가 뭔가? 그건 반드시 찾아오는 이 권태감을 이기고 무한한 반복에 성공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언젠가 그 분야에서요, 전성기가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영적 세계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분들을 보면 큐티가 어렵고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큐티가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먼저 말해야 될 게 뭐냐? 성경이라는 건요, 남녀노소, 지위 고하, 그리고 빈부의 귀천, 이런 걸 떠나서요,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기록됐기 때문에 어떤 지적인 차이나 성별 때문에 큐티가 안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큐티를 기막히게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그분들 간의 공통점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큐티를 잘하시는 분들은 여자도 있었지만 남자도 너무 많았고 고학력자도 있었지만 무학력자도 있었어요. 그러면 이 큐티를 잘하고 못하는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가? 역시나 말씀 앞에 얼마나 앉아 있었는가? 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지루하고 어려운 성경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묵상하는 일은 누구나 다 어려워요. 누구나 다. 여러분, 서울대를 나와도요, 이건 어려워요. 그런데 큐티에 도전하면서 그 어려움과 지루함의 시간을 못 이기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큐티의 패턴에 루틴이 없는 거예요. 뭐 이틀 하다가 하루 쉬기도 하고, 한 주는 열심히 하다가 좀 바쁜 일이 생기면 2주 후에 하기도 하고, 이렇게 일정한 시간과 이 반복 없이 들쑥날쑥하면서 시간이 있을 때만 큐티 하려고 하면요, 말씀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큐티에 발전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보면 사건이 왔을 때 큐티 책을 펼치면 그 말씀에서 하나님 음성이 들리고 말씀이 내 사건으로 해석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분들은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분들이 남들보다 영적으로 열려서요. 여러분, 그런 이상한 말은요, 하지도 마세요.
우리는 다 100% 죄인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말씀을 싫어하는 인간이 있어도 태어날 때부터 체질적으로 큐티가 잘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위기의 순간에 큐티책이 열리고 말씀이 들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요, 평소에 말씀 보는 연습을 무한 반복했기 때문이에요. 평소에 준비를 잘하니까 급할 때도 말씀이 열리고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평안할 때 말씀을 안 보는 분이 급하고 정신없는 순간이 왔을 때 말씀 펴야겠다는 생각이 날 것 같으십니까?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내게 고난이 찾아오고 사고를 당하고 돌발적인 사건이 생겼을 때 그때 말씀을 펴려면요, 평소에 말씀을 폈던 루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한 반복을 하고 있어야 위기의 순간에 말씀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모든 지루함을 견디고 말씀을 보는 게 일상이 되고 습관이 되면요, 바로 그 사람에게 위기의 때를 넘게 하는 말씀의 지혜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큐티는요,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큐티는 가슴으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큐티는요, 엉덩이로 하는 거예요. 계속 무한 반복하면서 앉아있는 자에게 말씀의 은혜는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이 열리고 뭐 이런 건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지루함을 이겨내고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큐티하는 사람에게 큐티의 전성기, 말씀의 전성기는 찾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요, 우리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부부의 사랑이 깊어진다고 하면 가장 사랑이 깊어지는 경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연애 때에 새롭고 두근거리는 상태 있잖아요. 설렘의 상태. 그게요, 가장 낮은 단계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랑을 시작하려면 새로워야 되고요, 설레야 되고 가슴이 두근거려야 돼요. 입문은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관계에는 반드시 지루함과 권태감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감정의 뜨거움이라는 것, 설렘이라는 것은요, 시간이 가져오는 종말을 경험해요. 가장 처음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게 좋고 뜨거운 게 좋은 사람은요, 권태감이 왔을 때 그걸 못 이겨요. 그러니까 이 연애하던 남녀가 헤어졌다. 그러면 뭐 이런저런 이유를 대는데 사실 그 이유는요, 연애 초기에도 다 존재해요. 여러분, 만약에 안 좋은 성격이 있어서 헤어진다고 하죠. 그럼 연애 초기에는 성격이 좋았겠습니까? 아니에요. 연애 초기에도 그 성격은 똑같았어요. 그런데 관계가 새롭고 뜨거울 때는 헤어져야 되는 그 이유들이 전부 다 극복이 돼요. 그런데 나중에 가서 결국 헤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본질은 그 상대가 지루해지고 질린 거예요. 상대방의 단점과 고통을 극복하기에 그 관계가 너무 권태감이 온 거예요.
그런데 관계에서 그 지루함을 뛰어넘지 못하면 그때 헤어지거나 이 결혼한 사람 같은 경우에 새로운 사람을 찾아 바람을 피우다가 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뛰어넘는 가장 깊은 사랑의 관계가 뭐냐? 제가 어느 날 제 딸에게서 그 답을 찾았는데요. 이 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이들에게는 애착 인형, 애착 장난감 뭐 이런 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 아이가 이제 갓난 어린아이일 때 처음 어떤 인형을 갖게 됐는데 이것과 오래 지내면서 그 모습, 그 냄새, 그 촉감이요. 그냥 내 삶, 그리고 내 몸의 일부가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게 바로 정들었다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정이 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제 딸에게도 이 토끼 인형이라는 애착 인형이 있는데요. 얘가 6년을 쓰다 보니까 완전히 몸에 찌든 때가 이제 배어버렸고 여기저기 찢어져서 이제 그걸 꿰매다 보니까 모양이 너무 이상해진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귀엽게 배가 통통했는데 지금은 이제 솜이 빠져나가면서 배가 쑥 들어갔고요. 처음에는 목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수선을 하다 보니까 지금 몸통하고 목의 경계선이 없어요. 완전히 막 이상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요, 아내가 이걸 좀 버려보려고 훨씬 예쁘고 깨끗한 새 인형을 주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막 1시간 정도는 분명히 새 인형을 좋아해요. 뭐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서 밤에 잘 때는 뭘 찾냐? 그 낡고 더러운 그 토끼 인형을 또 찾는 거예요. 왜 이러냐면 정들어 버렸거든요. 여러분, 정이 한번 들어버리잖아요. 그럼 이건 외모의 문제나 깨끗함의 문제가 아니에요. 정들어버린 그 인형은요, 내 삶의 일부가 되고 나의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깊은 사랑의 경지죠. 정이 들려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꾸준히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지루함을 이기고 권태감을 이기고 오랜 시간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루함이 싫다고 관계를 뛰쳐나가 새로운 것을 찾아다니는 사람에게 사랑이 가장 깊이 스며드는 정이 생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정이 드는 게 이게 바로 부부관계의 가장 깊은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번은 부모님을 만나러 속초에 갔다가 온 가족이 바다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날 본 게 뭐냐면 제 부모님이 젊은 시절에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은 두 분이 바다를 걸으시면서요, 손을 잡고 걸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손을 잡는다는 게 무슨 젊은 연인들처럼 막 설레는 감정으로 막 서로의 체온을 느끼려고 잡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손을 왜 잡으셨냐면 모래사장을 걷는 어머니가 힘들까 봐 아버지가 그 손을 잡고 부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서로의 연약함을 부축하면서 함께 걷는 그 두 분의 모습에서 제가 본 게 뭐냐면 그게 바로 깊은 정이에요. 이제 두 분은요, 너무 정이 들었기 때문에 상대가 늙어서 힘이 없어지고 경제력도 없어지지만 이제 내 삶에서 그 상대는요, 대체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 바꾼다는 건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에게 정든 이 배우자는 내 삶의 동반자 수준이 아니라 내 몸에, 내 인생의 일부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죽을 때 그 순간 정든 사람은요, 내 옆에 있어주는 거예요. 마지막 그 순간까지. 그건요, 정이 있어야 가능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깊은 사랑이 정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정이 한순간에 생기나요? 아니요. 여러분, 이 정이라는 건요, 영광의 순간도 함께하지만 같이 비도 맞고, 같이 돌도 맞고, 같이 울고 웃으면서 오랜 시간 상대에 대한 권태감을 이기고 함께해야만 생기는 게 가장 깊은 감정인 정이에요. 여러분, 이 정은요, 함께하는 시간이 무한 반복돼야 돼요. 그런데 그 권태감이 싫고 새로운 게 좋다고 하면서 정든 배우자를 버리고 불륜을 저지르는 것처럼 그렇게 어리석은 일이었고 인생의 손해는 그거보다 큰 손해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이 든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제 자기의 내 백성을 못 버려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성품 안에는 권태가 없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가 하면요, 하나님이 한번 사람을 택하시고 사랑하잖아요. 그럼요, 끝까지 사랑해요. 무한정. 그런데 끝까지 사랑하기로 결심하고 사람을 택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이 호세아서를 보면 호세아의 아내 고멜이 나오는데 이 여자는요, 이 죄가 사람을 얼마나 상하게 만들었는지 온몸 중에 정결한 곳이 한 군데도 없는 사람이에요. 너덜너덜해요. 그러니까 호세아가 얼마나 자기 아내에게 정이 떨어지는지 사실 호세아는요, 이 여성과의 이혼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 세상에 이 여자보다 온전하고 새로운 사람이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완전히 상해져서 너덜너덜해진 이 고멜을요, 안 버려요. 아니, 못 버립니다. 그래서 고멜이 음란 때문에 집을 나갈 때마다 찾으러 나가시는데 마지막에는요, 거액의 돈을 주고까지 완전히 상해버린 이 여자를 다시 되찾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러실까? 왜 안 바꾸실까? 왜 안 버리실까? 그 이유가 뭘까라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권태가 없는 거예요. 그는 한번 사랑하시면요, 무한한 시간을 무한 반복하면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은 내 상태에 따라 변하는 사랑이 아니라 변하는 게 불가능한 정으로 맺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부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죄로 상하고 너덜너덜해져도 우리보다 훨씬 아름답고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도 하나님은요, 한 번 택한 사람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이 세상에는 가장 깊고 가장 높은 경지의 사랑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가장 높고 가장 깊은 그런 높은 경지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경지에 어떻게 이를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오늘 솔로몬처럼 나에게 찾아온 무서운 권태감과 지루함을 이겨내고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일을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본질이 뭡니까? 똑같은 말씀, 똑같은 신앙생활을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새로운 걸 맛보고 싶어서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여러분, 어떤 신앙생활이든 재미없어지는 날이 오고요. 말씀이 무덤덤해지는 날이 와요. 그런데 그 새로움에 대한 욕구를 이겨내고 한 자리에서 계속 사람을 사랑하고 똑같은 말씀을 보고 똑같은 말씀에 계속 순종하다 보면 어느 날 그가 가장 높고 가장 깊은 길로 가는 그 길이 그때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은 오늘도 똑같은 직장에서 또 똑같은 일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직장 일이 끝나면 똑같은 사람이 기다리는 그 집으로, 똑같은 집으로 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은 살아가는 날 동안에 절대로 변개치 못하는 똑같은 말씀을 매일 큐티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지루해도 권태감이 와도 이 모든 반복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가 인생의 어느 날 가장 높고 가장 깊은 이 경지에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모든 지루함과 권태감을 이겨내고 그 전성기를 맞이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